혹시 혹시 한 마리 세비 간 건 아니죠? 예, 영상에 다 나온다. 예, 세비 가면. 예, 예, 세비 가면 다 나와요, 영상에.
아이고. 어, 있네.
네, 어서 오세요.
어, 어, 박사님. 어, 예.
아, 예, 어찌?
오늘 뭐 합니까? 날도 좋은데.
어, 바람이 부네요. 그래, 그냥 앉아 티비 보고 있죠.
큰일 났다. 선장도 할 게 없어가지고. 사무장님 커피 한잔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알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저녁에 뭐 하나에.
오늘 특별한 일정은 없어요.
자, 그러면 오늘 재밌는 게임 한 판 하자.
게임요?
자, 도전장님 도전장.
이야, 이게
아, 자, 아래 내용을 읽어보고.
그래요.
예, 오늘 할 거 없으면 오늘 저하고 게임 한 판 합시다.
장르는 아니네요.
열어, 열어보면 알아, 열어보면.
야,
<laughs>
아, 볼락 루어, 아, 루어로 웜도 되고 자작채비도 가, 가능합니까?
아, 볼락루어로 오늘. 아, 지렁이도 되고, 아무거나 되고, 어, 아무거나 되고. 상관없고, 아, 예, 상관없고.
알겠습니다.
오늘 지는 사람, 볼락회에 소주 사기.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무장, 사무장님 낄래?
아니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자신 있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오늘 출조가 취소가 돼가지고, 볼락루어 오늘 금강호 선장님이랑 배틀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배틀 도전장을 한번 내밀어봤다. 자, 오늘 탈 배는 삼천포 팔포항에 매일호 타고 갈 겁니다. 매일호. 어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선장님 구명조끼 하나만 주십시오. 예. 오늘 박 선장하고 네 개 있다. 예. 예? 오늘 딱 내한테만 저, 정확한 포인트 가르쳐줘야 돼. 예? 선장님.
누구한테 똑같다.
오늘은 꼭 저, 저한테 가르쳐줘야 됩니다. <laughs> 오늘 박 선장한테 이겨야 된대. 자, 바람이 좀 불지만. 아, 또 설레네. 또 가만히 또 설레네. 사무장. 누가 이길 것 같네.
그러지, 그거는 다 한번 가봐야.
아, 그래도 박 선장님이 이기겠지. 그래도 볼락 전문 선사하는 사람인데. 어, 저 봐라. 저 억수로 느긋함. <laughs> 아니, 근데 얼어 죽겠다, 얘.
다시.
아이고, 한장하겠다. 저 봐라. 저리 즐겁다. 자기 배 아니라고. <laughs> 또 선장이 아닌 박프로로 한번 도전해봅니다. 오늘은 금강호 사장님 하고 내기를 했습니다. 마리수, 마리수 내기, 소주 내기입니다. 오늘 꼭 이겨보게. 한 오 년 만에 꺼내는 낚싯대다. 예, 소아레 리미티드. 예, 제가 갖고 있는 보드 중에 볼락 중에 제일 비싼 거고, 오늘 이 정도 들어야 이길 것 같아서 갖고 왔어. <laughs> 자, 합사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영 점 삼오 합사입니다. 영 점 삼오 사 합사고, 쇼크리더는 일 점 이오 에스테르 끼웠습니다. 자, 이 그램으로 시작합니다. 박 사장님,
네.
잘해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아, 우리 박 사장님 스케일 봐라. 지렁이를 씨 통으로 와, 통으로 하고 아주. 와, 진짜. 이건 아닌 것 같다. 다운 샷 채비에다가 루어 채비에다가 바늘 세 개를 달아.
제라크 다니까 제라크 낚시에는 정석이 없다.
자, 히트!
야, 맞아.
아, 잘했다. 오야.
안 나쁩니다.
오야.
안 나쁩니다.
오, 이거야. 씨알 좋다.
아, 좋습니다.
오, 이거야. 씨알 좋다.
아이고,
야, 이거 이십은 되겠는데, 최소. 자, 첫수, 오, 아니, 이십 넘겠다. 한 이십이 정도 되겠다.
이십 넘는다. 어, 이십,
해봐야지.
아, 이거 뭐, 안,
이십삼 하는 되겠는데. 이십이.
자, 첫수가 이십입니다. 좋다. 와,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야, 죽이네. 자, 두 번째.
어, 하는데.
어, 바로 친다, 형님. 반응 좋다. 사장님, 루어합니까? 요, 그냥 앞에 던져보세요, 앞에. 요, 요, 반반 위치에. 반반 쪽으로 바로 걸리고. 들어간 게 바로 노는데. 해봐라, 해봐라. 떠있어, 떠있어. 어? 자, 사 초 딱 세 개나 바로 친다. 자, 세 마리.
안에 뭐, 저, 그만 옮기고 다 있는 거
아, 에버 개체수가 아주 활성도도 좋고, 개체수가 좀 있을 낀 같다. <laughs> 일단 이핀데.
아,
와, 쫙쫙 빤다. 좋다.
친구야.
아, 이 뭐야, 이거.
요새 해가지고 루어 요리 안을 쳐놔는 거. 어?
<laughs> 박 선장님, 박 선장님 어디 갔네?
예?
자, 올 때 잡아봅시다.
잡아라.
자, 이번에는 무슨 놈인지는 모르겠다. 오래돼가지고. 자, 오후로 바꿔볼게요.
지금 웜에도 반응을 합니다. 좋다. 자, 노란색 웜에도, 오예, 예. 오케이, 좋다. 와. 자, 조금씩 사이즈가 괜찮아질란다.
옆으로 좀 치아야, 치아. 아, 나 그만하네.
<laughs> 아이, 안 치네. 쭉쭉 치고 와야지. 자, 한 사십 미터 꺼내서 올라오네. 아, 오케이. 아, 앙커. 자, 남해볼락. 자, 박 선장님 약 올릴 수 있는 볼락.
아서.
아이, 같이 앞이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지금 조금 당기고 나니까 조금 뒤에까지 옵니다. <laughs> 아, 에이씨, 안 크네. 아, 준수하다. 어이, 쳐봐라. 오, 무거, 무거, 무거. 이 볼락이 아닌 것 같은데. 와, 무거. 아닌데, 쏨뱅인갑다. 틀질 않았다. 쏨뱅이지. 아이고. 아따. 놀랬다, 이가. 자, 찔찔이 반응 겁나 합니다, 지금. 여기저기서 찔찔이 반응합니다, 찔찔이. 근데 우리는 오늘 루어를 하기로 해서 찔찔이는 지금 반응을 겁나 하고 있습니다. 뒤에 난리 왔다, 왔다. 오케이. 와, 근데 무거운 거다, 무거운 거. 깔깔하네, 깔깔하네. 와, 무거워. 사십 초 했다. 바닥 맞춰서 바로 오네. 자, 조금 물이 셉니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준수합니다, 사이즈. 자, 아따. 지금, 지금 앞뒤 옆에 다 옵니다.
거짓말 안 하는 기라. 어? 거짓말 안 하는 기라.
그, 누구, 누구는 거짓말 하던데. 네? 형님. 아, 잘 뽑아낸다, 이제. 와, 사이즈 좋다. 와, 이 사이즈 좋다.
멋지다. 올라간 신기 다
요시야 괜찮네.
와, 봅시다. 지금은 한 이십 넘겠네. 아, 막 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입질이 전혀 없네.
자리 비켜드릴게요.
어?
이쪽에도 잘 보이고.
자, 나오면 바로 공격을.
사장님, 사장님, 사람이 틀린데 그거 간다고 잡겠습니까?
루어 이렇게 물더만은 이 바늘 쓰면 안 된다.
그거 계속 썰어요, 계속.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하겠어. 너무 심하게.
좋다.
이 앞에, 앞에 고기가 없는가 봐. 바늘 세 개 쓰는 그렇다, 이거.
자기를, 자기를 세계에서, 자기가 하면 사람이고 하고 내가 하면 불륜이네.
와, 별로 안 되네.
예?
입질이 없네.
맞아 이거. 네 마리다.
와, 봐라. 봐라, 봐라, 봐라. 와, 저 보이, 몇 마리입니까?
내 말이.
세 마리 한번 보여주시죠. 야, 네 마리네, 네 마리. 와, 한장 안 왔다. 뭐고, 두 마리가. 와, 저리 사기를 친다. 뭐 달고 있노? 바늘이 좋아서 그런가.
꿀크니!
아이고, 바글바글하다, 바글바글.
아, 꿀크니.
겸손해야 돼. 겸손. 겸손해야 된다.
고, 고, 고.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 짜증이야.
실력이라고 해야지, 실력. 그래, 고기 사이즈 봐라. 와.
어, 나 좋다.
아,
웜에도 물고 막. 야.
그래,
이 봐라, 이제 저 따까리가 안 보인다. 이제 물이 안 보인다. 어.
아,
야, 삼 년, 구 년 만에 한 마리 잡았다.
아, 힘들다, 힘들다.
예. 아니, 당구대, 당구 무는데 안 문다 카노.
보이스를 잘 만나네, 잘 만나네.
야. 아니, 당구 무는데 그 안 문다는 게 또 이해가 안 간다, 야. 아, 이거 깨끗하면, 깨끗하면 이제 따, 따라이가 안 보이네. 좀 땡겨 보이소, 옆으로 좀 치고로. 아,
아니, 좀 저리 가서 치이소, 좀 저리 가서. 나 안 간다. 어, 갑자기 입질이 없네.
천지로 입고 물구만. 안 문다 카노.
진짜 짜증나네. 갑자기 왜 이러네. 저봐라, 저봐라, 채비를 저래 이상하게 쓰면 되나, 세 바늘 채비를.
사장님 포인트. 사장님 포인트 good shot.
저 채비를 이상하게 써서 그래, 저 반씩, 반씩.
아, 일이나 저 잡으면 되지.
반씩, 반씩.
두 글자로 하면 실력, 세 글자로 하면 테크닉.
맞아요. 아, 끝나 안 보네. 그래. 이래 물어야 되는데. 아, 근데 바늘이 뜨고, 이게 바늘이 뜨거운 게 안 물더라, 안 물더라.
바로 또 아오지.
이래 물어야 되는데. 우와, 쌀 좋다.
감시다, 감시다. 아닌데, 아니네.
우와. 아니, 그래도 이런 거 쓸어 모아야 될까, 이런 거.
어디요?
야, 이런 거 쓸어 모아야 될까, 이런 거. 볼락이를.
원래 저거 보고 크다는 사람은 생각이 아니. 아까는 뭐 고기 많다고 뭐라 샀더만 위에가 흥건하게 그런데.
내거 다 깔아놔.
예?
아, 볼락이 십 퍼센트 뺐다, 이거.
에이, 이거 밥물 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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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동훈아. 야, 세 마리씩 올리나. 나는 거야.
저봐라, 저봐라. 위에 바늘을 뭐 이래. 저 반칙이야, 반칙.
무지고기 반칙이고요.
야, 바늘 하나 쓰는 거 생각 같네, 그지? 댓글 달아줘야.
야, 이게 자작, 선장 자작체인데 그런 게 어딨네요. 시작.
안 달았다, 안 달았다. 아, 세상에 봐라. 아, 박수도 안 보는데, 써지고. 그 박사님이 좀 욕심이 많네. 몰라도 막, 막 한 마리 더 태워, 그래, 진짜 안 먹어봐라. 아야, 안 나. 톡, 톡 가지세요.
아, 난
아, 그좀 밑에 들어가고 안 하나, 그런 거는. 아.
내가 먼저 가면 아이고 빠집니다.
코가 빠져.
오, 오, 오.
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다, 세 마리.
사장님, 이게 반칙이 아니면 뭔지 합니까? 아? 이게, 이게 반칙이지.
반칙이 아니고 이, 이, 기술이를 봐라, 봐라, 봐라.
기술이지, 기술. 기술. 와, 다, 다 사기꾼이다.
손님이 인정을 한다 이거 봐라.
우와, 먹어.
예?
와, 다 사기꾼, 사기꾼.
인정을 하잖아.
와, 아니, 이게 루어가 이게 찔찔이지.
아니 이게 루어지 우지?
아, 아니, 쳐줄게, 쳐줄게, 쳐줄게.
예? 손님이 인정을 한다 이거 예.
아, 쳐줘야지. 아,
씨알 봐라. 예?
아,
사장님 인정하지요?
아, 인정합니다.
어, 인정한다 가라. 다 인정한다는데.
이게 다, 다, 다 사기꾼들이 다 사기꾼.
예?
마음을 못 겠다, 애들이.
야, 잘 안 돼, 안 되는 길에 마음을 못 겠더라고.
어휴, 어디 나가나, 어디 나가나. 아니, 원래 너 아시는 사람 아니지? 너 박사님 아는 사람 아니지?
원래 뭐.
아무리 생각해도 아는 사람 같은데. 아,
어이야, 차! 아니, 낚시를 재밌게 되는 거야, 이거, 예.
아, 다시 사이즈 더 좋아진다. 아이, 차보라. 갈수록 더 좋아져. 야, 갈수록 사이즈가 더 좋아지네. 와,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좋다.
하나, 저, 저 사기, 사기, 사기 채비. 뭐고? 이 소매 이거. 와, 좋다. 와, 뭐고? 오이구야, 사이즈 좋다. <laughs> 야, 사이즈 좋다. 죽이네.
어허, 이게 무슨 일이고.
어허,
뭐고, 북소리 아이가?
우와! <laughs>
우와, 뭐고? 야, 우와, 뭐고? 사이즈 한 이십, 이십삼?
이십삼. 더 넘었다.
안 재봐라, 안 재봐라. 아, 좋다.
와, 많이 있네.
와, 와, 따.
이야.
우와, 사이즈 좋다. 에이. 자, 아, 무슨 사이즈가 다 이렇나. 와, 죽인다.
됐다 해라, 해. 헛되지 말고. 아이고, 참.
아이고, 일반으로 내가 될 일이야. 어, 저 먹어, 저 먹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으면 아, 역시 볼락은 볼락은 매일호네, 매일호. 예, 많이 이용해주세요. 다음에 혹시나 볼락에 가고 싶다, 매일호 선생님 데리고 올게요. <laughs>
오늘 매일호 만세이다.
이게 이게 따라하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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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실제적으로 볼락 위판입니다.
와, 좋다.
아, 많이 있네.
와, 우와, 사이즈 좋다.
이야.
에이. 자, 아, 여기서 사이즈가 다 이렇나. 와, 죽인다. 슬슬 슬 갑시다.
네, 그래.
예, 내, 내 보기에 뭐 전부 지시 있다. 고기를 한번 잡았어.
아까 박스님 세 개.
자, 일단 고기를 많이 잡았기 때문에 아이고 그만해도 되겠다. 자, 오늘 일단 조기 철수합니다.
형님 따라야지. 아, 이를 여자가.
시간이 안 됐는데 저 옆에 조사님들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조기 철수합니다. 뭐 이만큼 잡았으면 뭐 더 이상 잡을 것도 없다.
형님, 이거 주링이, 형님.
자, 자, 여섯 명 조각입니다. 여섯 명 조각. 와, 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어.
뭐.
자, 자, 오늘 최대가 아까 이십오 정도 됐나?
네, 이십오.
이십오 정도 됐고, 뭐 작은 것도 몇 마리 있었고 큰 것도 사이즈 좋았습니다. 자, 오늘 그 우리 뉴금강호 박 선장님하고 둘이서 내기를 했는데 마리수 졌다. 아, 진짜. 근데 저 바늘 세 개는 사기다. 사기 아닙니까? 바늘 세 개 솔직히 이야기했어요. 와, 세 마리씩 올리는 거 같나?
그 기술이라 해야지.
아, 그래. 오늘 뭐 깔끔하게 졌습니다. 저거 사무장 거 어디 갔네?
사무장 거.
자, 아, 어제 여섯 마리 잡았다 했는데 오늘 봐라. <laughs> 오늘 어때서 재밌지? 자, 오늘 박사님도 고생했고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늘 예, 영상 찍는데 자, 서, 선장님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예 제 말씀인데.
자, 우리 단체로 그거 한번 합시다.
예.
자, 볼락은 한번 매일 한번 하고 끝냅시다.
야.
그래도 뭐 오늘 다 매일호 손님들인데, 자, 매일호 한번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자, 볼락은 어, 예, 감사합니다.
매일호.
잠시 술 사러 갔다 온 사이에 몇 마리를 <laughs> 쓰레기로 도대체. 자, 또, 또 배에서 또 이 먹는 또 운치가 또 생기겠네.
자, 이것도 안 먹어.
자, 아, 또 오늘 승자한테 주는 벌, 뭐, 노아 방주.
노, 노봉방주.
노봉 방주. 아, 참, 치사고 들어와서도 나는, 나는 못 먹겠네. 자, 오늘 다들 고생했습니다.
올라가면 술로, 좋은 술로 갖다 줘요.
야, 이 말벌이 안 들어가 있다.
응?
뭐, 꼴등 안 줍니까?
어, 어, 아, 한 잔 줘라, 한 잔 줘라.
아, <laughs> 진짜 안 줄라고? 영, 안 주세요. 아유, 독하다. 벌레라다, 벌레라다, 벌레라다.
어이, 두 마리, 세 마리.
어이, 벌 다 좁히네.
말고,
아, 이 끝, 끝이 아니지, 그지? 됐다, 됐다. 너무 많이 죽는다, 죽는다. 자, 욕봤습니다.
배에서 먹는 운치가 있네.
와, 독하겠는데.
어, 똑한.
수제 된장.
자, 원래 회 별로 안 좋아한다, 이거야.
내가 잡은 건 먹습니다.
자, 맛평가. 마지막 멘트.
아, 시원해.
딱
아, 된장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매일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오늘 욕 봤습니다, 형님.
아이고. 그래도 마지막에 그 포인트에서 고기가 많이 나와줘서, 그래도 그 손맛 보고, 예, 그렇게 맵니다.
자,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네?
어제 여섯 마리. 오늘은 겁나 잡았던데.
선장님께서 일정 올려주셔서.
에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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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